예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어반입니다. 아, 씨, 죽겠다. 어제 술을 너무 빨리 먹어가지고. <laughs> 그래도 일은 해야 되니까, 일을 하려고 컴퓨터에 앉았는데, 근데 오늘 이야기가 좀 특이합니다. 제목은 뉴진스가 준내 괘씸한 이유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, 근데 이 이야기의 시작이 티파니와 변요한의 결혼에서 빌드업이 돼요. 그래서 시작부터 끝까지 산에서 산으로 가는 그런 이야기인데, <laughs> 일단 갈 길이 머니까 가장 먼저 이야기를 하자면, 그겁니다. 일단은 티파니가 결혼을 한대. 제시카도 최수영도 아니었다. 소녀시대 첫 품절녀는 변요한 티파니라서, 야, 변요한이랑 티파니가 결혼을 해? 너무 뜬금없잖아. 약간 좀 뜬금없는 그런 느낌이었어. 그래서 보니까 그 변요한과 티파니의 인연은 디즈니 플러스의 삼식이 삼촌으로 거슬러 올라간다 하더라고. 여기서 만난 것 같아. 여기서 만났고 티파니가 뭐 이제 뭐 연기 같은 거를 하고 있는가 봐. 그래서 나는 개인적으로 티파니가 연기하는 걸 처음 본 게 어디서 봤냐면, 재벌집 막내 아들 있잖아. 그 국밥집 막내 아들 보면 송중기가 뭐 미라클 회사로 나오는데 거기 약간 여자 역할로 나오잖아. 막 영어 발음 막 굴리면서 보면서도 <laughs> 쟤 왜 썼지? <laughs> 난 약간 그런 느낌이 들었는데, 근데 그때도 티파니 연기력 논란이 있었거든. 근데 그 뒤로도 연기자로서 이것저것 많이 하고 있는가 봐, 티파니가. 그래서 결국엔 변요한을 만나게 돼서 사귀게 돼서 결혼을 하게 된 거야. 그래서 일단은 이게 근데 또 왜 빌드업이 되냐면, 지금부터 잘 들으면 알아. <laughs> 그리고 일단 이야기를 조금 더 해야 되니까, 개인적으로 변요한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전 느낀 게, 전 변요한이 처음 딱 얼굴에 딱 각인된 게 미생 때 각인이 됐거든. 변요한이 솔직히 연기 괜찮게 하잖아. 근데 약간 그런 거 연기 고트는 아니지만 연기를 제법 괜찮게 한다는 그런 느낌? 그 대표적으로 딱 그 정도의 느낌, 말끔하면서도 연기를 괜찮게 한다는 느낌이 약간 이재훈 같은 느낌이지. 이재훈 같은 그런 느낌. 최근에는 뭐 구교환이라던가 약간 그런 느낌인데, 나는 이때부터 구교환이 눈에 딱 들어왔는데, 근데 뭔가 좀 이게 뜬금없다는 반응이 사람들은 좀 많았어. 아이돌이랑 그리고 연기자가 결혼하는 이런 조합이 이렇게 흔치가 않잖아. 그러다 보니까 약간 좀 뜬금없다라는 반응이 많아가지고, 이 맨 처음에 열애설을 보는 사람들도 야, 드디어 소녀시대 결혼한 멤버가 생기는 거냐, 이게 진짜냐라는 게 되게 많았어. 그래서 영씨가 있어? 티파니 성이 영인 건 처음 알았네. 이름이 티파니 영이라고 하더라고. 그러니까 아닌데 저 사람 이름이 황미영이 한국 명인데 이렇게 얘기하니까 스테파니 영, 황이네 찾아보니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. 그래서 그 스테파니 영, 티파니 영, 약간 그런 느낌이지. 테드창, 테드창이라고 이 새끼야. <laughs> 약간 테드창 느낌이야. 그치? 창시가! 이런 느낌인데, 일단은 뭐 사람들 반응이 소녀시대 첫 스타트가 티파니일 줄은 좀 상상도 못했다라는 반응이 좀 많아서 수영일 거라고 다들 생각을 했거든. 수영이랑 정경호가 올해 연애를 한 십몇 년 했잖아. 그런 줄 알았는데, 난 일단 이거 보는 순간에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지금 정경호 또 수영이가 존나 갈구고 있지 않을까. <laughs> 소녀시대 수영이 좀 많이 감정적인 여자더라고. 많이 감정적이고 정경호는 그걸 차분하게 다 받아주는 그런 남자인 것 같더라고. 그래서 아마 지금 좀 오빠! 오빠는 왜 변요한이 오빠처럼 날 책임지지 않는 거야? <laughs> 요렇게 되지 않을까? 약간 뭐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, 근데 결국에 여기서 이야기가 어떻게 됐냐면 뭐 이제 뜬금포 조합이다 뭐 이런 얘기들이 있고, 그리고 그동안도 되게 티를 오지게 내고 다녔더라고. 막 뭐 티파니 페라리에 막 변연이 타고 다니고 커플 모자 쓰고 이렇게 다녔는데, 사람이 그런 얘기가 있어. 뭐 소녀시대 한창 때였으면 되게 난리 났겠지만 지금은 뭐 8, 9년생이면 괜찮지 않냐. 여자는 남자를 많이 좋아하면 티를 준내내고 싶어하는 것 같다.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티파니 재산이 변요한 10배는 그냥 넘지 않을까 이 이야기가 나온 거야. 그래서 애초에 집도 잘 살지 않냐 이렇게 얘기하니까 사람들이 그럴 수도 있지. 소녀시대 고점 오래 갖고 뭐 그러니까 변요한 10배 되나 뭐 요기에 되는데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다 뭐 이런 얘기들이 있어서 내가 물어봤어. 티파니 재산 얼마로 추정되냐 <laughs> 물어봤는데, 사실 그 여러분들이 아시는 게 아이돌들이 생각보다 돈을 많이 못 법니다. 그리고 더 정확하게 말하자면 아이돌 표준 계약이 완전히 변하게 된 게 동방신기 사건 때 그렇거든. 동방신기 한참 활동하고 돈 털어 모을 때도 동방신기들이 생각보다 돈을 많이 못 벌었단 말이야. 그래가지고 결국에 법원까지 가가지고 대법에서도 야 이거는 거의 노예 계약이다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왔잖아. 그 이후로 아이돌 계약이 완전히 변했어. 그 전에 아이돌들은 생각보다 돈을 많이 못 벌었습니다. 한 시대를 풍미했다 하더라도 그거에 비해서 많이 벌지는 못했어. 그래서 옛날 가수들은 그런 얘기가 있잖아. 막 그 행사비 같은 걸 행사를 하더라도 기획사가 막 뭐 이제 70% 떼가고 막 그랬다니까 진짜. 기획사가 한 70% 떼가서 행사를 뛰어도. 그러니까 행사비가 뭐 몇천만씩 들어온다고 해도 또 멤버 또 6인분이면 또 N빵 해야 될 거 아니야. 많이 안 들어온 거지. 몇천만 원씩 행사 가도 얼마 안 돼서. 그래서 옛날 연예인들은 뭐 많이 뛴 애들이 돈 많이 벌었냐면 나이트클럽 뛴 애들이 돈을 제일 많이 벌었어. 그게 실제로. 나이트클럽은 자기가 다 먹을 수 있거든. 그래서 나이트 많이 뛰는 사람들이 돈을 많이 먹고, 이때 돈을 많이 벌었던 게 누구다? 누구긴 누구야? 코요태지. <laughs> 코요태. 나이트클럽 한 번 난리가 났습니다. 옛날에 <laughs> 진짜. 그래서 그 멤버별 대략 순자산을 내가 말해달라고 하니까 일단은 예상한 것처럼 톱 1, 2는 윤아하고 태연이더라고. 윤아는 지금도 연기를 막 하고 있잖아. 그리고 태연은 공연 많이 하고 있고. 그래서 윤아랑 태연이랑 순자산이 약 350억, 뭐 200에서 240억 요 정도가 추정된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고, 그 다음에 수영이가 나오는데 티파니가 제일 밑에 있더라고. 티파니가 티파니, 서연, 효연 이래가지고 30에서 50억 정도로 추정이 된다 얘기하더라고. 물론 뭐 이게 정확하진 않겠는데, 정확하진 않지. 정확하진 않을 거라고 보는데, 근데 실제로 우리가 생각하는 당연히 뭐 30에서 50억도 야 말도 안 되는 돈이긴 한데, 우리가 생각하기에 그 소녀시대라고 얘기하면 야, 한 시대를 풍미했던 애들 아니냐, 맞잖아. 근데 저거밖에 안 벌었어? 약간 요런 느낌이지. 그래서 저걸 놓고 보면 당연히 뭐 저보다 더 벌었을 거라 난 생각, 저거보다는 당연히 저건 굉장히 보수적으로 본 거고 더 많이 벌었을 거라 생각하는데, 저 정도면 솔직히 변요한이 이길 수 있거든. <laughs> 내가 봤을 때. 변요한도 지금 완전히 특 S급까지는 아니고 A급 배우란 말이야, 변요한도. 그러면 뭐 하나 찍으면 출연료가 얼만데, 회당 뭐 거의 뭐 억씩 받아갑니다, 변요한도. 막 몇천만 원씩 거의 1억까지 받아갈 수도 있지 않나? 뭐 되는지 모르겠는데. 근데 나름 이제 연기력도 인정받고 CF도 몇 번 찍고 많이 나오고 그랬잖아. 그러면 저 정도면 변요한이 이제 칠 수 있지 않을까. 이렇게 뭐 어느 정도 난 동지론이라고 생각해. 그래가지고 나중에 만나다가 헤어져도 뭐 재산 트러블은 안 나겠다. 약간 이런 느낌. <laughs> 도축은 안 나겠다 이런 느낌인데, 근데 이걸 보니까 이제 갑자기 열불이 터지는 거야. <laughs> 왜 열불 터지는지 알겠죠, 여러분? 아니, 야, 그래도 소녀시대인데, 소녀시대 티파니, 그래서 소녀시대 티파니인데, 야, 티파니가 아까 말한 거 이게 뭐 30에서 50억으로 추정되는데, 야, 뉴진스, 야, 시작하자마자 얘네들 후후후 데뷔하자마자 50억을 정산을 받았습니다. 옛날에는 여러분 음원 같은 거는 정산 받지도 못했어. 음원은 오지게 팔아도 받지도 못했단 말이야. 근데 뉴진스 첫 해에 받은 게 52억이야. 52억을 받았단 말이야. 1인당 52억 정산을 받았단 말이야. <laughs> 어도어가 2024년 4월에 공개된 자료에 보면 멤버 5명에게 총 261억, 1인당 52억을 정산하고, 그리고 여기 이제 음반 판매량이랑 광고 수익이 높았다고 얘기하잖아. 옛날에는 받지도 못했어. 그리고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 시간 지나고 난 다음에 더 줬어. 뉴진스한테 더 줬단 말이야. 이거 정산 끝나고 나서도 이게 나올 때마다 계속 주고 있어요. 어도어는, 하이브는. 그러니까 법원에서도 그렇게 얘기를 했잖아. 50억씩 정상받은 뉴진스 신뢰관계 파탄 주장하는 거는 재판부에서도 되게 이례적으로 특이한 경우다. 아니, 보통 돈을 안 주면 그걸로 싸움이 나는데 얘네들은 돈을 이렇게 받았는데 왜 싸움이 나지? <laughs> 재판부에서도 그때 되게 이상하다고 얘기했잖아. 그래서 그 당시에 막 네이트판 댓글 보더라도 야, 우리끼리 했으면 150억 해먹을 수 있었는데 하이브 너네 때문에 50억뿐이 못 벌었잖아, 이런 느낌이냐? 약간 이런 느낌이야. 그리고 다들 야, 처음에 1년 만에 50억 정산했을 때 거짓말인 줄 알았는데 진짜 줬다네? 하이브가 호구 아니냐? 그래서 그 동방신기 이후로 아이돌 표준계약서가 완전히 변했다고 하지만, 근데 그 이후에도 보면 나름 유명했는데도 돈을 못 번 사람들이 태반입니다, 진짜. 그 이후에도. 그래서 아이돌이 그 이후에도 표준계약서가 변했다고 하지만 나름 좀 네임밸류 있는 그런 아이돌도 돈을 못 벌었다고 하잖아. 그게 못 번 경우 태반인데, 야, 뉴진스는 1년 만에 50억을 <laughs> 정산받고. 근데 저러니까 업계 선배들이 보기엔 또 얼마나 빡쳤을까 그런 생각이 문득 들었어. 그래갖고 여튼 뭐 이게 내가 머릿속엔 뉴진스밖에 없다 보니까 이런 거 보니까 또 화가 나네. <laughs> 뉴진스한테 화가 나네.
에이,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는 거지? 약간 이런 거고, 뉴진스는 지금 조용하고 굉장히 조용히 있는데 저는 뭐 이제 컴백 준비를 하고 있지 않을까. 저는 제가 보기엔 그렇게 보여지거든요. 조용히 하고 있고 아마 그냥 생각보다 빠르게 컴백할 거다. 그래서 앨범 빵 터트리고 그 다음에 언론전을 할 거라고 난 느끼고 있는데, 근데 요거 보니까 갑자기 더 괘씸하더라고요. 그 소녀시대 티파니도 지금 그 순자산이 GPT가 30에서 50억으로 추산된다고 하는데, 물론 그것보단 많을 거라 생각하지만 근데 진짜 저게 맞을 수도 있다니까. 그래서 연예인들이 돈을 엄청 많이 버는 케이스들은 우리가 많이 보는 건 이제 부동산 투자로 돈을 많이 버는 그런 경우인데, 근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되게 많단 말이에요. 그리고 연예인들의 돈을 벌 수 있는 그 돈을 딱 목이라고 하지, 돈이 확 오는 그 시기가 그렇게 길지가 않습니다. 롱런하는 사람들, 유재석이나 강호동 이런 경우가 굉장히 특이한 경우지, 그런 경우도 잘 없단 말이야. 물론 이제 한 철짝 잘 들으면 이제 박나래처럼 저렇게 이렇게 <laughs> 살 수 있긴 있지만, 그런 걸 감안을 했을 때, 야, 뉴진스 애들은 정말로 욕심이 많았구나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갑자기 이 분노가 이제 그쪽으로 튀더라고. <laughs> 그래가지고 이야기를 했고, 여튼간에 뭐 그래도 소녀시대에 처음 결혼한 게 나왔잖아. 그래서 뭐 그래도 뭐 이제 소녀시대도 이제 나이가 있는데 축하한다라고 얘기하고 싶지만, 한편으로 또 이거 보니까 또 이제 윈터한테 또 빡이 치네. <laughs> 윈터야, 네가 저때 티파니 나이 내가 한다면 사람들 다 박수 쳐주지. 정확히 말하자면 박수 쳐준다기보다는 뭔가 좀 연애설이나 이런 거에 사람들이 이제 좀 관심이 많이 꺾인 <laughs> 약간 그런 느낌이지만, 그래도 이게 때 돼서 가면 사람들이 다 축하해 주잖아. 근데 김민재는 또 왜 저렇나 싶은 생각이 드는 약간 그런 느낌이 동시에 들었던 것 같아. 그러고 보니까 지금 나온 사람 중에 SM 애들이 되게 많네, 그치? <laughs> 그래가지고 여튼간에 뭐 오늘 이야기는요, 여기까지고요. 그래도 뭐 결혼한 거 축하해주고, 그리고 지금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정경호는 소녀시대 수영이 준내 갈구고 있을 거란 말이야. 그러니까 우리 진짜 정경호 힘내고 <laughs> 힘내고 <laughs> 힘내고 다음에는 조금 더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 Thank you.